자, 이번 시간은 관계대명사 문제풀이 같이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문장에서 관계대명사에 동그라미 하고 관계대명사가 꾸며주는 말에 밑줄을 그어봅시다. 자, 관계대명사의 역할이 뭐라고 했죠? 앞에 말을 설명해 주는 것이 관계대명사라고 그랬어. 관계대명사의 종류에는 자, 사람에 대한 설명은 who, whom, that. 사물이나 동물에 대한 설명은 which, that. 됐죠? 관계대명사 사람에 대한 설명 관계대명사 who, whom, that. 자, 사물에 대한 설명 which, that. 됐죠? 그래서 자, 1번 해석해 보면은 Julie is the girl. 줄리는 소녀야. 어떤 소녀야? 설명해 줘야지. Who is wearing jeans and white shirt. 자, 청바지와 흰색 셔츠를 입고 있는 여자다. I have a friend. 나에게는 친구가 있어. 어떤 친구? 자, that 대신에 who를 써도 돼. Who lives in Canada. 자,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 친구. 3번. She wants to have a robot. 그녀는 로봇을 갖고 싶어해. 어떤 로봇? Which can cook. 요리할 수 있는 로봇. 이해됐죠? 자, 다음 문제. 2번. 다음 문장의 우리말 해석을 완성해 봅시다. 그래서 자, we saw a woman. 우리는 여자를 봤어. 자, 우리는 봤습니다. 여자를. 여자에 대한 설명해 줘야지. Who was wearing a funny hat. 자, 뭐야? 여자가 뭐 하고 있는 여자야? Funny hat. 재미있는 모자를 쓰고 있는 여자. 써볼까? 어떤 여자야? 재미있는, funny, 웃기는 재미있는 모자를 쓰고 있는. 자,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재미있는 모자를 쓰고 있는 여자를 보았다. 2번. He's the man. 그는 남자야. 남자에 대한 설명해 줘야지. Who designed the new library. 자, 뭐한 남자야? 새 도서관 디자인한. 새 도서관을 디자인한 남자다 이 말이야. 3번. 그녀에게는 새가 있어. 어떤 새야? That can repeat after people's words. 자, 어떤 새를 갖고 있는 거야? Repeat. 따라할 줄 아는 거지. 사람들의 말을.
사람의 말을 따라 할 줄 아는 그런 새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3번. 빈칸에 알맞은 관계대명사를 모두 써보자. 자, 앞에 명사를 관계대명사가 뒤에서 설명해 준다고 했잖아. 사람에 대한 설명은 who, whom, that. 사물이나 동물에 대한 설명은 which, that. 이것만 기억하면 돼. 자, 그러면은 we will go to a restaurant. 우리는 레스토랑에 갈 거야. 레스토랑. 사람이 아니잖아. 그럼 뭐 써주면 돼? which나 that을 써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Which has a kids menu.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자, 메뉴가 있는 그런 레스토랑에 갈 거야. 자, 2번. Children 빈칸 blank are under 120 centimeters. Cannot ride a roller coaster. 자, 아이들이야. 아이들. 사람이지. 사람에 대한 설명도 해줄게. Who나 that. 뒤에 동사로 연결이 됐잖아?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주격, 자, 관계대명사 뒤에 이렇게 동사로 연결이 되면은 관계대명사 whom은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Whom. Whom을 쓰면 틀리는 거야, 여기서는. 자, 3번. The man. 자, 사람에 대한 설명도 해줄게. 마찬가지 who나 that을 써주면 되겠지. 뒤에 동사로 연결됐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whom을 쓰면 틀리는 거지, 여기서는. 자, 이런 거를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그래요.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the man who drove me to school is my uncle. 자, 나를 학교에 태워다 준 그 남자가 나의 삼촌이다. 해석됐죠? 자, 4번. 다음 괄호 안에 있는 표현을 관계대명사절로 바꿔서 문장을 완성해보자 그랬어. 자, 개야, 개. The dog belongs to Mrs. Jones. 자, belong to라고 하는 것은 누구누구의 것이다. 누구누구에게 속해 있다 이 말이야. 자, 그 개는 존스 여사의 것이야. 자, 그러면 그 개 설명해야 되잖아. 그 개가 어떤 개인지. 사람이 아니잖아? 그럼 뭐 써주면 돼? which나 that. 저기 대신에 that 쓰고 그 다음 뭐 써주면 됩니까? Has a long tail. 이렇게 긴 꼬리를 가진 개야, 개. 개를 설명하는 거지. 긴 꼬리를 가진 그 개가 Mrs. 존스의 것이다. Number two. I want to play with a boy. 나는 놀고 싶어. 누구와 놀고 싶은 거야? 어떤 소년과, 그 소년과 놀고 싶은 거지. 소년. 자, 그 소년은 어떤 소년이야? 소년에 대한 설명 더 해줘야 되잖아. 그렇지? Who 써주고, 그 다음에, 자, 쭉 보니까, has, 동사 써야지. Has a New 뭐야? 아, board game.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나는 놀고 싶어요. 누구와? 그 소년과. 어떤 소녀냐? 설명해 줘야지. Who has a new board game. 새로운 보드 게임을 가지고 있는 그 소년과 놀고 싶다. 3번. My sister likes movies. 자, 내 여동생은 좋아해 영화를. 어떤 영화를 좋아하는 거야? 영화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 Which. Which. 그 다음에 쭉 보니까 아, 동사 나와야 되겠지. Are based on real stories. 이렇게. 자, 그래서 내 여동생은 좋아합니다. 영화를. 어떤 영화 좋아하는 거야? 영화에 대한 설명. Which are based on, be based on 하면은 뭐뭐에 근거를 둔, 뭐뭇을 바탕으로 한 그런 뜻이지. 그래서 실제 이야기에 근거를 둔 그런 영화를 좋아합니다. 자, 다음 문장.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꿔보래. 자, 일단 우리말로 먼저 해석을 해봐. He wants to meet a woman. 자, 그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해. 그는 만나고 싶어 합니다. 여자를. 그 여자는 자기 아들을 구해 주었어. 그 여자가. 자, 그러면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하는 거지. 그렇죠? 여자. 그럼 이 여자를 설명해 줘야 되잖아. 이 여자가 어떤 여자야? 자기 아들을 구한 여자란 말이야. 자기 아들을 구한 여자. 자, 그러면 써봅시다. He wants to meet the woman. 자, 여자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어떤 여자? 설명해 줘야 되잖아. 자, 사람에 대한 설명. Who, whom, that. 자, 여기서는 뒤에 바로 동사로 연결이 되니까 whom은 안 되고 who 또는 that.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동사로 연결이 돼야지. Saved his son. 이렇게. 아시겠죠? 자, 여자를 설명해 줘야 되니까 관계대명사 이하가 바로 여자를 설명해 주는 말이 되는 거야. 그는 자, 그 여자를 만나고 싶어요. 어떤 여자야? 자기 아들을 구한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한다. 됐죠? 자, 2번. The boy is my cousin. 그 소년은 내 사촌이야. The boy came to your birthday party. 그 소년은 생일 파티에 왔어. 그러면 이거잖아. 그 소년을 설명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 소년이 어떤 소년이야? 너의 생일 파티에 온 그 소년이 내 사촌이다. 이렇게 써줘야 되니까 the boy. 자, boy 설명해 줘야 되잖아. 그렇지? Boy, who. 설명. 뒤에. 자, 뭐야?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Came to your Birthday party. 그 다음 is my cousin. Is my 이렇게 아시겠죠? 자, 소년이 어떤 소년이야? 너의 생일 파티에 온 그 소년이 내 사촌이다. 이해되시죠? 3번. The students are healthy. 자, 그 학생들은 건강하대. The students exercise every day. 그 학생들은 운동한대. 매일. 자, 뭐야? 그 학생들은 건강하대. 그럼 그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야? 매일 운동하는 학생들이잖아. 자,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야. 그 학생들. 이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야? 매일 운동하는 학생들이잖아. 그렇지? 자, 학생들이니까 관계대명사 who. 뭐 하는 학생들? 운동하는 학생들. 아, 잘못 썼습니다. Exercise every day. 글씨가 좀 좋지 않아도 다 보이지? 아, 매일같이 운동하는 학생들이 뭐하대? 건강하대. 그대로 쓰면 돼. 동사 are healthy. 됐죠? 자, 마지막 같아. 우리말을 영어로 바꿔서 말해보자. 영어로 바꿔 말해보자. 자, 그러면 연세가 80세인 그 할머니가 아직 건강해 보이신대. 자, 그 할머니가 건강해 보인다. 이 말이 나왔지? 할머니가 건강해 보인대. 그치? 그러면 연세가 80세인 할머니를 설명해주는 말, 설명해줘라 이 말이야. Old lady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해주라는 얘기야. 자, 그럼 the old lady. 자, 그 노인이지. 나이가 몇 살이야? 80세. 그럼 노인을 설명해야 되니까 who 써주고 80세다 하면 어떻게 써줘야 돼? is 80 years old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나이가 80세인 그 할머니는 아직까지 건강이, 아, 아직까지, 아직을 써주면 되겠네. Still looks healthy. 아직까지 건강해 보입니다. 됐죠? 2번. 나는 나와 이름이 똑같은 여자아이를 만났대. 나는 만났대, 여자아이를. 자, 그럼 이 여자아이를 설명해 줘야 되잖아. 나이가 나와 똑같은 여자아이란 말이야. 그치? 여자아이. 여자아이에 대한 설명해 줘야지. Who. 자, 같은, 아, 이름이 똑같구나. 나이가 아니라. 같은, 이름을 가진, 그럼 그렇게 써줘야 되니까 뭐야? Who has 같은 이름, the same 자, 같은 이름이니까 name. Who has the same name. 같은 이름을 가진 여자아이를 만났대. 누구와 같으냐? 나와 같은 as me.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the same A as B 구문이야. B와 같은 A. 그래서 나와 같은 이름을 가진 그런 여자아이를 나는 만났습니다. 자, 3번. 그들은 8시 45분에 떠나는 기차를 타야 한다. 그들은 타야 한다, 기차를. 기차 설명해야지. 떠나는 기차야. 자, 그들은 타야 한다, 기차를. 떠나는 기차를 타야 되는 거야. 떠나는 기차. 기차에 대한 설명 that 써주고 떠나다가 뭐야? Leaves. 언제? At 8:45. 됐죠? 자, 지금까지 우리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가 무엇이고 관계대명사의 역할, 종류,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같이 공부했고 문제풀이까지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